오늘은 엄마랑 홍대에 위치한 트릭아이 뮤지엄에 다녀왔어요. 이곳은 AR 체험을 하면서 트릭아이 뮤지엄을 즐기며 카페도 즐길 수 있는 곳인데요. 트릭아이 뮤지엄에 들어가면 다양한 미술 작품을 만나볼 수 있어요. 그뿐만 아니라 작품들이 살아 움직이는 모습을 영상으로도 담을 수 있는 신기한 체험을 할 수 있었어요. 벽에 매달려서 거미 인간도 돼보고 커다란 기린을 만나서 뽀뽀도 하고 무서울 것 같았던 고릴라와 마주보면서 인사도 하고 귀여운 원숭이를 보면서 인사도 하고 무시무시한 용과 한바탕 싸우는 이곳. 동물뿐만 아니라 화산 폭발로 용암에 빠져서 쓰러져도 보고 미이라가 돼서 무서운 괌에 갇혀도 보고 내가 상상하는 모든 게 가능한 트릭아이 뮤지엄이에요. 아, 여기서 끝이 아니겠죠? 엄마가 좋아하는 호캉스까지 즐길 수 있는 코코넛박스 카페 함께 즐길 수 있어요.